안녕하세요. 연변생각 연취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좀 어떤 말씀 드리고 싶냐면, 제가 이제 법원 앞에 사무실이 있어요. 법원 앞에 현수막이 이렇게 많이 걸리고 집회하시는 분들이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가장 많이 오시는 분들이 어디냐면 사실 다단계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시더라고요. 제가 또 소비자법을 좀 이렇게 보다 보니까 다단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분야들이 있어서요. 첫 번째, 다단계랑 사기는 사실 구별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다단계 사기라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 방문판매법상 공식적으로 합법적으로 인정되는 다단계 업이 있거든요. 다단계 판매업의 경우에는 사기랑 뭐가 틀린가 생각해보면, 첫 번째 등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공정위나 시도지사한테 등록을 하게 되어 있고, 그래서 이 다단계로 뭘 판매한다 는 얘기를 들으면 이게 맞는지 등록이 되어 있는 업체인지부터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돼요. 제가 예전에 경제법 시간에 공정위 사무관님께 이 다단계 법에 대해서 처음 강의를 들을 때부터 그분도 그 얘기 하셨어요. 우리 이거는 너무 사행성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합법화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다. 그래서 사행성의 위험 때문에 사기로 갈 위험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사업을 하시기 전에, 피해를 당하시기 전에 등록을 확인하시는 게 너무나 필요합니다. 물론 큰 돈을 벌 수 있다든지 다단계인지 몰랐다라고 하시면 정말 드릴 말씀이 없는데, 등록된 다단계 업체에서도 사기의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등록업체인지 확인하시는 게 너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등록업체의 경우에는 자본금이 5억 원 이상이 있어야 되고, 밑에 이제 다단계 사업자들의 판매원이라고 하는데 그분들에게 주는 후원수당의 지급 기준을 미리 정해놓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사행성을 낮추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기준도 없는 다단계라면 특별히 사기의 위험성이 매우 높다. 특히 자본금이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면 이거 피해 입으면 대책 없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후원수당 지급 기준에 대해서 확인을 하셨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사람을 소개하고 뭘 사면, 뭐 다른 사람 사면 내가 돈을 받게 된다, 이런 것에 대해서 지급 기준을 정확히 알고 계시느냐, 이 문제를 좀 확인하셔야 돼요. 위에 사람 말만 듣고 그렇대, 뭐 블로그 보고 소개 보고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제 공정거래법에서는 이게 방문판매법에 나와 있는데, 이거의 지급 기준에 위반하면 처벌 기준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준 전혀 모르고 이걸 뭘 사면 밑에 사람 소개하면 내가 수당 얼마 받고 이런 얘기만 듣고 그대로 하셨다 그러면 전체를 계산하면 결국 손해를 입으실 수 있고, 혹은 내가 사기에 공범이 되실 위험성도 있다는 것을 감안하시기를 좀 부탁드리고요.
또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사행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 다단계가. 왜냐하면 다단계라는 것 자체가 다단계 판매 사업자가 있고 어떤 물건을 3단계 정도 판매하면서 그 판매되는 수수료를 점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떼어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밑으로 사람이 많아질수록 위에 있는 사람들은 예전에 일한 걸로 수당을 받게 되는 이런 구조잖아요. 이런 사행성이 높기 때문에 판매원에게 사행적 판매 확장 행위를 금지하는 규정도 명시적으로 막 두고 있고, 금지 규정에는 물건의 거래 없이 돈만 거래하는 걸 금지하도록 되어 있어요. 최근에 근데 어떤 형태로 되어 있냐면 물건을 비싸게 판매하면서 그 수당을 비트코인으로 주는 형태도 있고, 포인트로 주는 형태도 있고, 이렇게 해서 다단계 판매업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포인트를 나중에 판매원에서 빠지려고 하면 못 쓰게 한다든지, 이런 경우 내가 그동안 모아놨던 이 포인트가 결국은 수당인데 돈으로 못 받고 다 잃어버려야 되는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이런 것이 다단계인지 사기인지 구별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원론으로 돌아가서 다단계 판매업 등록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기준들이 원래부터 정해져 있었는지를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참고로 법에서는 원래 판매원에게는 10만 원 이상의 소비를 하게 하는 행위 자체를 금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이상으로 뭔가 가입비나 필수로 초기 판매 비용, 초기 의무 구매 비용 등으로 10만 원 이상 쓰게 한다면 이것은 좀 불법 사기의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감안하시고 좀 접근하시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소비자의 경우에는 방문판매법에 대해서 보호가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다단계 판매원의 경우에는 개인 사업자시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소비자로 보호가 안 되고요. 오히려 소비자에 대한 공범으로 볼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분은 사실 나도 판매원으로 등록해서 많이 사고 나도 포인트를 통해서 이익을 좀 보려고 했는데 결국 나도 이익 본 게 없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억울한 피해자들 네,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제 생각에는 여기 법원 앞에 와서 이렇게 뛰두르시거나 마이크 잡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들 도와드리기는 사실 현행법으로 형법상으로 사기나 횡령 등으로 의율해서 그것으로 접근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소비자들에 대해서는 말씀드렸듯이 이분들도 공범자로 볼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특히 제가 조심하시기를 부탁드리는 거는 다단계 판매원으로 등록하실 때 등록된 다단계 사업이 아닌 이상은 조금 위험성을 고려하셔서 접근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지금 경제도 안 좋고 코로나로 인해서 개인 사업도 어려운 상태가 맞고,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개인 사업자들이 혹은 개인들이 돈을 벌 수 있다면 여러 가지 일에 접근해 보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좀 쉽게 돈 벌 수 있는 것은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감안하셔서 오늘 심각한 얼굴로 <laughs> 특별히 말씀드립니다. 이런 거 피해가기 어렵다는 거 저도 아는데 내가 공범이 될 수도 있고 피해를 받으신 경우에 도움을 받으실 기관도 없을 수 있는 이런 다단계 판매 사기의 경우에는 스스로 조심하는 것이 가장 좋은 지름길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까 합니다. 저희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을 법원 앞에서 뵙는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단계 피해 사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